살려주세요. 너무나 고통스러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예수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예수님 살려주세요. 예수님을 보고 황급 사정 그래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여성이. 내가 잘못했어. 살려주세요. 내가 잘못했어. 나는 무서웠어. 저 전국에서 전국에서 아담이 화를 봐요. 아도 아담을 봐요. 아, 아, 아담이 너무나 아 너무 안타까워요. 말은 하지 않는데 화를 보고 너무 안타까워요. 아, 아담이 굉장히 안타까워요. 마음 아픕니다. 화를 아, 보면서 마음으로 이렇게 마, 마음으로 아담이 마, 그 마음으로 품은 마음이 뭐예요? 말을 하지 않습니다. 마음으로 계속 얘기해요, 하다이 아가 그렇게 내가 얘기하라고 했을 때, 얘기만 했다면 저지옥만큼은 변했을 때. 저지옥만큼은 피했을 텐데. 아가 지옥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가 지옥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나는 전국같지여에 믿어졌기 때문에 열심히 얘기했습니다. 얘기하고 또얘겠습니다 루시퍼한테 속았기 때문에. 아, 나를 미혹했던 뱀이 누구겠습니까? 예, 뱀이 누구겠습니까? 에덴 동산에 미혹했던 뱀이 누구겠습니까? 간사하고 관계한 그 뱀이 누구겠습니까? 루시퍼. 루시퍼입니다 그 루시퍼 아, 그루시퍼 l u c 기 때문에 우리의 욕심 때문에 u c i f 동동되고 싶었기 때문에 루시퍼 f 같은 교만한 마음을 r l 기 때문에 우리가 저 c i f 범죄였나이다 그내로 l u c 이 f e r 나 u 나 i f e r Lucifer, l u 매일매일 r l u c i f e 얘기하였다가도 너무 불평하고 그렇게 회개는 하지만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그 마음에 그래서 매일매일 매일 사단의 공격을 받았고 미움받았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나는 이 천국에서 저 지옥에서 영벌받아나는 아로 마 나는 꺼내질 수가 없습니다. 아는 기회를 잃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아가 전국에는 아담이 보이니까 아가 아담한테 아가, 손을 내밀어. 손을 내밀어. 아가 아담을 향하여 손을 내밀어. 삐쩍 말은 할머니 손이에요. 이손두 개는 왜삐쩍 말라있고, 이렇게 형태가 있냐면, 이렇게 탄속에서 손은 위로 내밀고 있었고, 몸은 탄속에 담가져 있었거든요. 손을 내밀어요. 아담을 나 손을 내밀어요, 와 담을려나요? 나좀 구해주세요. 나좀 구해주세요. 내가 당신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내가 당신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내가 당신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네가 당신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외계하라고 그랬는데 외계하세요. 외계하세요. 결단고 남자보다 여자가 앞서가면 안됩니다. 결단고 남자보다 여자가 앞으로 나아가서는 안됩니다. 여자는 사단이다. 너무나 시기 좋은 상대입니다. <laughs> 제발, 남자 앞으로 여자가 먼저 나오지 마시기 바랍니다. <laughs> 나와가 이렇게 지옥에서 걷던 것 같습니다. 아무리 외계하고 외계해도 이 지옥은 외계가 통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외를 하고 외를 하고, 아무리 돌이키고 돌이키려고 그래도 아, 이 지옥은, 이 지옥은, 한 번, 한번 들어가면, 그 누구도 결단코, 어떤 사람도, 그 누구도, 어떤 돈을 지불하고, 어떤 것을 다 주더라도, 한번 들어가면 나갈 수 없는 게, 이 지옥이라는 것입니다. 명심하십시오. 우리를 미혹했던그 에덴 동산의 뱀이, 루시퍼라는걸 용이 루시퍼고 그 에덴도산의 대니 루시퍼라는걸 루시퍼는 매일매일 인간들을 미혹시킵니다 절개들을 지옥에서 파병시켜서 날마다 날마다 인간들을 미혹시킵니다 미혹시킨게 무엇이겠습니까 애겠지 못하게 해서 결국은 나처럼 지옥오게 하기 위한 그게 루시퍼의 계략입니다 날마다 얘기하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주셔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나이다 아멘.